오쏠이 약 먹을까? 응, 싫어해 하지 마. 이 구토 유도를 빨리 찾아서 구토 유도를 해가지고 오쏠이 잘 나왔고, 안에 보면은 약이랑 주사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세워서 됐다. 자, 짜잔! 오쏠아 약 먹자. 오쏠이 약 먹자. 오쏠이 약 먹을까? 오쏠이 약 먹을까? 응, 싫어해 하지 마. 자, 오쏠이 약 먹자. <laughs> 자, 약 먹자. 씩, 쭉. 옳지, 옳지. 아유, 잘 먹는다. 아유, 잘 먹는다. 헤헤헤헤. 잘 먹었어요. 약 먹자. 씩, 쭉. 옳지, 옳지. 아유, 잘 먹는다. 아유, 잘 먹는다. 헤헤헤헤. 잘 먹었어요. 이렇게 다 비웠어요. 오쏠이 잘했어? 아이, 잘했다. 우리 오쏠이 약도 잘 먹어요. 아유, 착하다. 약도 잘 먹어요. 히히히히. 잘했어요.
잘했어요. 약도 잘 먹고 잘했어요. 아프지 마, 알았지 이제? 오쏠이 아프지 마. 오쏠이 아플 거야? 안 아플 거지? 오쏠이 안 아플 거지 이제? <laughs> 망또 착해. 망또는 먹지도 않고 나쁜 거라고. <laughs> 잘했어, 망또. 망또 아이 잘했어. <laughs> 아이 잘했어요.